여러분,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가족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따뜻함, 안정, 사랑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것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답답함, 서운함, 분노, 슬픔 같은 감정이 떠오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일까요? 가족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깊숙한 부분을 차지하고 가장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족에게 사랑과 이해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배신이나 무시로 돌아올 때 마음은 쉽게 무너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부족하거나 잘못된 사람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저 가족이라는 관계의 특성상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부모님이 당신의 선택을 이해하지 못하고 비판하거나 형제나 자매가 끊임없이 당신을 비교하며 경쟁을 부추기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그 순간 느껴지는 서운함과 분노, 억울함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종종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가족인데 참아야 해. 내가 예민해서 그런 걸까? 이런 생각을 반복하면 마음속 상처는 쌓이고 결국 불안, 우울, 자기 혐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가족으로부터 받은 상처를 직면하고 그 상처 속에서도 자신을 지킬 방법을 찾는 여정을 함께 하려 합니다. 이제부터 다섯 가지 방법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각 방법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마음을 지키고 회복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많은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탓하거나 감정을 억누르려 합니다. 내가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 걸지도 몰라. 그냥 넘어가야 할 문제겠지. 이런 생각이 떠오르면서 마음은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감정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가 난다면 화가 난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슬프다면 눈물을 억지로 참지 마세요. 원망이나 질투 같은 감정도 자연스러운 인간의 반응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당신의 선택을 반복적으로 비난하거나 형제나 자매가 당신을 비교하며 성취를 평가할 때 그 순간 느껴지는 분노, 서운함, 억울함을 무시하지 말고 솔직하게 인정하세요. 나는 지금 화가 나 있고 속상하고 서럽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하는 것만으로도 조금씩 마음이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감정을 인정하는 것은 단순히 화를 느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내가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을 경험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슬픔이든 분노든 배신감이든 원망이든 모두 자연스러운 감정이며 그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나를 약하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감정을 받아들인 후에는 그 감정이 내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화를 느끼면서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행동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상처를 준 가족과 대화할 때 즉각 반응하거나 싸우기보다 잠시 시간을 가지고 내 마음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관찰하고 다음 행동을 신중하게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을 반복하다 보면 마음속 상처를 숨기거나 억누르지 않고 조금씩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족에게 상처받았을 때 우리가 시작해야 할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경계선을 세우는 것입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관계가 항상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비난, 당연하다는 듯한 요구와 간섭, 타인과의 비교, 지나친 기대. 이런 것들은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하고 상처를 남깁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경계선입니다. 경계선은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지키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이 반복적으로 당신의 선택을 비판한다면 그 비판을 무조건 받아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잠시 거리를 두거나 대화 주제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형제나 자매가 끊임없이 비교하거나 경쟁을 부추길 때 그 비교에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도록 내 마음의 선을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경계선을 세우는 것은 처음에는 죄책감을 동반합니다. 가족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 하지만 기억하세요. 자신을 지키지 않으면 상처는 계속 커집니다. 경계선을 세우는 순간 우리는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정서적 독립을 조금씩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경계선은 상대를 완전히 멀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 대화를 나누고 관계를 이어가되 자신의 감정을 먼저 존중하는 선택입니다. 이 선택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도 조금 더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반복된 희생과 무시당하는 감정은 결국 마음의 상처가 되고 삶의 무게로 돌아옵니다. 이제는 스스로를 먼저 생각할 시간입니다. 자신의 감정, 건강, 꿈, 삶의 방향성을 먼저 챙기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해야 가족과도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 지나친 기대를 하거나 간섭할 때 내 선택과 계획을 존중하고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내 삶을 우선할 권리가 있다. 이 마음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존재 가치를 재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은 작은 실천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일상의 루틴에서 마음이 편안한 시간을 갖거나 친구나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솔직한 감정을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지지하고 정서적 안정감을 찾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네 번째는 용서를 선택할 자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 때문에 상처받은 후 용서를 해야 할지 끝까지 화를 가져야 할지 고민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용서한다고 해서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마음속 짐을 내려놓고 스스로를 자유롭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때로는 용서하지 않기로 결정하는 용서도 필요합니다. 즉, 상처를 인정하면서도 그로 인해 내 삶이 망가지지 않도록 마음을 정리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용서를 선택하면 과거의 상처가 현재와 미래를 지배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선택을 통해 우리는 가족에게 상처받았던 마음을 조금씩 놓아주고 더 건강하게 관계를 재정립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스로 지지와 위로를 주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상처받은 마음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지지하고 위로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지켜야 한다. 나는 충분히 소중하다. 이런 말을 하루에도 여러 번 자신에게 건네보세요. 스스로를 지지하면 외부의 비난이나 상처로부터 흔들림이 줄어듭니다. 마음속 상처가 깊을수록 작은 인정과 위로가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스스로를 지지하는 습관은 다른 사람과 건강한 관계를 만드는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불편한 대화를 나눈 뒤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오늘 나는 충분히 잘했다라고 자신을 다독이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안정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이라는 관계는 우리 삶에서 가장 깊은 곳을 차지하면서도 때로는 예상치 못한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기대하고 이해받기를 바라지만 그 기대가 배신이나 오해로 돌아올 때 마음은 쉽게 흔들립니다. 그럴 때 중요한 것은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솔직하게 바라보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가족에게 상처받은 마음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를 위로하고 지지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음은 조금씩 회복되고 스스로를 지킬 힘을 얻게 됩니다. 나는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나는 충분히 소중하고 나를 지킬 권리가 있다. 이런 말을 자신에게 건네는 것만으로도 마음은 안정됩니다.
또한 상처 속에서 자신에게 공간과 시간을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대화가 불편하거나 감정적으로 힘들다면 잠시 물러서서 깊게 숨을 들이쉬고 마음을 가다듬어 보세요. 조용히 차를 마시거나 편안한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긴장은 서서히 풀리고 마음은 안정감을 되찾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이 쌓이면 외부의 비난이나 상처에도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위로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감정과 행동을 관찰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나는 지금 왜 이렇게 느끼는 걸까? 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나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하다 보면 상처를 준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도 조금 더 명확하고 건강하게 행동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가족이라는 관계 속에서 상처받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상처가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스스로 마음을 지키고 위로하고 성장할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지지하며 때로는 혼자서도 마음을 다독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발견하고 조금씩 사용해 나가는 것이 바로 상처받은 마음에서 벗어나 자유롭고 평온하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잠시 멈춰서 자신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내 마음을 충분히 지켜주고 있는가? 이 질문에 솔직하게 답할 때 우리는 상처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고 자유롭고 평온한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